호치민 시내 번화가로 들어서자 뭔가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. 자, 500명이 넘게 모인 아이들,
야, 사람들이 엄청 모여있는데?
도대체 뭘 하려고 모인 걸까요?
무슨 날인가 봐요.
아니, 왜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모여있지? 와, 얘들아, 오늘 뭐 하는 거니?
한글이 보였어요.
네, 아이들이 들고 있는 것은요, 한국 가수의 이름이 적힌 현수막입니다.
예. 아, 한류 스타들을 위해 모인 거예요?
자, 이 아이들이요, 사실 한국 가수 팬클럽 회원들이랍니다.
아,
아이고,
여기까지도 열기가 대단하네요.
플래시몹이요.
자, 갈고 닦은 춤 실력이 한국 팬들 못지않습니다.
이야.
자, 한국어로 노래를 따라 부르기도 했는데요. 자, 2000년대 초반 드라마로 시작한 한류가 이제는 K-팝의 인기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.
네.
야, 이게 바로 한류구나. <laughs>
자, 한국 가수들에 대한 열기가 얼마나 뜨거운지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.
저는 한국에서도 이런 거 못 봤거든요. 야, 베트남 친구들이 한국 가수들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
자, K-팝을 즐기는 팬층이 다양해지면서 이제는 남자 팬들까지 등장했습니다.
아유, 잘하네요.
자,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에 맞춰 춤 실력을 뽐내는 아이들인데요. 자, K-팝은 한국을 넘어서서 베트남의 한국을 알리는 전도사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었는데요.
엄청난 열기네요.
아, 뜨겁습니다.